강자성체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. 강자성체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니코 망규철이죠. 안 들어가는 게 이 번이네. 할 수 없이 뭐 이런 식으로 외워야죠. 어, 강자성체가 있고 상자성체가 있죠. 강자성체, 강자성체. 강자성체는 어떻게 된다고요? 이 뮤 S가 일보다 월등히 큰 경우를 얘기하죠. 그래서 니코 망규철이다. 니코 망규철이다. 니켈, 코발트, 망간, 규소, 철 이렇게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상자성체가 있죠. 상자성체, 상자성체. 상자성체라는 거는 이 값이 뮤 S의 값이 이제 일보다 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. 이게 <clears throat> 공, 주, 산, 빼갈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공기, 주석, 산소, 백금, 알루미늄이 되겠습니다. 공주산, 빼갈 이렇게 해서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역자성체나 이제 반자성체 뭐 이런 얘기인데, 역자성체, 반자성체 이거는 이제 이 뮤 S의 값이 일보다 작은 경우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물어본 거는 강자성체를 물어봤으니까 니코 망규철이 안 들어간 게 이제 이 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공주산 빼갈하고 니코 망규철, 공주산 빼갈, 니코 망규철, 어느 게 강자성체인지 좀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